안녕하세요. 옆집아재입니다. 제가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이 레전드 오브 룬테라, 라이엇, 롤 만드는 회사에서 만든 그 카드 게임이에요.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이거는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하스스톤이나 뭐 그런 이제 카드 게임류의 게임은 이제 조금 경력이 있습니다. 하스스톤도 꽤 오래 했고요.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잘 안 했는데, 어찌됐든 간에 꽤, 예, 등급도 잘 갖고 투기장도 잘 돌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라이엇에서 새로 나와서 이거를 이제 한번 파볼까 생각 중이에요. 전 첫 번째 완전 아무것도, 전혀 정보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생으로 들어왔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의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아, 처음에 이렇다, 이렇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직접, 이렇게 있고, 어떤 이제 그, 룬리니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완전 처음, 완전 공략도 하나도 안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 요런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겠다. 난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이런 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전투예요. 자, 플레이. Go go. 전혀 제가 겉모양만 봤고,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몰라요. 볼게요. 내 손, 나의 카드입니다. 계속하면 클릭하세요. 자, 하스스톤에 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가렌입니다. 네, 가렌. 아시죠? 다. 한 번 타격해야 합니다. 레벨업이란 게 있네요. 한 번 타격해야 합니다.
이 건방진 녀석은 내가 처리하지.
내가 처리하지. 가렌을 사용하세요. 아, 얘를, 아, 여기다 먼저 들어가네요. 유닛이 전투에서 입히는 피해량을 나타내는 왼쪽이 공격, 오른쪽이 그럼 피인가요? 체력. 그러면은 5, 5니까 한 방에 뒤지네요. 레벨업을 합니다. 가렌은 적을 한 번 타격하면 레벨업 합니다. 유닛을 사용하면 여기에 놓입니다. 놓입니다. 여기에.
잠깐, 네가 누구라고?
이게 누구라고? 4, 3. 상대와 번갈아가며 행동을 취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성공으로 가렌을 소환했습니다. 상대가 패스했으니 다시 행동할 차례입니다. 진짜 패스했다고? 오케이. 넥서스입니다. 체력 6을 지니고 있습니다. 적 넥서스를 파괴해 승리하세요. 저게 더 높네. 드랩에 공격하세요. 여기만 넣을 수 있나요? 5, 5. 공격을 실행하세요. 자, 공격! 갑니다! 드래곤이 공격을 방어했습니다. 따라서 다시 차례가 돌아왔지만 손에 카드가 없으므로 일단 확인을 클릭해 전투를 완료하세요. 손에 카드가 없으므로 누가 손에 카드가 없다는 건 둘 다 없는데. 자, 내 행동. 확인을 클릭하세요. 빠샤! 렙업 했네요. 아래는, 와, 잘 봐. 자, 5, 5에서 상대방 다를 제가 맞았기 때문에 5, 1이 돼야 되는데, 렙업을 해서 1, 1이 올라와서 6, 2가 됐어요. 아, 이거 좀 머리를 좀 써야 되네. 그죠? 자, 5, 렙업까지 할 거를 계산을 해야 돼. 5, 5에서 맞아서 5, 1이 되는 건데, 렙업을 해서 1, 1이 올라가서 6, 2가 되는 거야. 야, 이거 복잡하네?
좋아, 적을 또 쓰러뜨렸군.
야, 하스스톤보다 200배는 복잡한데? 잠깐만.
잠깐, 내가 질 순 없어. 난 절대 안 진다고.
절대 안 진다고. 패스. 패스해야 됩니다. 패스하면 한 라운드가 종료되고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패스. 라운드 종료하기. 패스. 자, 2라운드. 아, 드로우를 하네요. 한 장. 공격을 준비하세요. 이전 라운드에 이미 공격했으므로 이제는 적이 공격할 차례입니다. 사트리아를 사용하세요.
신병 보고드립니다.
신병 보고드립니다. 2, 2. 되게 약하네요.
각오 단단히 해라, 신병. 공격이 곧 시작될 테니.
공격이 곧 시작될 테니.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라운드 종료하기. 자, 저한테 이제 공격권이 온 것 같아요. 두 유닛을 모두 사용해 공격하세요. 나왔고,
진격하라, 데마시아를 위해!
데마시아를 위해! 자,
돌격!
돌격! 진행. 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공격! 적이 없으니까, 빵빵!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는 승리한다! 이런 식으로. 승리. 오케이.
1, 1. 소환 시 사망한 아군 하나당 1, 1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 죽은 다음에 내면 되겠네요. 이건 뭐지? 6, 6. 압도, 압도. 이 초록색, 아, 이게 좀 등급을 나타내는 건가? 압도, 힘센 프로. 압도, 압도, 뭐, 압도, 압도가 뭐야? 뭐야. 브라움. 도전자 재생. 피해를 총 10 버티고 생존해야 합니다. 레벨업. 아, 이걸로 피해를 버티고 생존하라고? 재생이 된다고? 도전자라고? 아, 이거 뭔가 설명이, 많이 필요하네요. 덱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데마시아와, 프렐요드의 카드가 있습니다. 자, 완전, 지금 좀 정신이 없네요. 설명이 약간 조금 불친절하네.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어. <laughs> 분명히 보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 방어 좀 추종자. 최고의 방어. 원래 20인데 15씩 깎인 거네. 자, 다리우스. 상대방 다리우스 나왔네요.
포로라고. 아, 날 껴안아 죽이기라도 할 텐가.
날 껴안아 죽이려도 할 생각. 다리우스. 힘센 포로. 힘센 포로. 챔피언과 달리 추종자들은 레벨업을 할 수 없습니다. 챔피언은 레벨업을 하고, 추종자는 렙업이 없다.
아무리 힘센 포로라도 브라움처럼 듬직한 친구가 필요하지.
브라움, 해야지. 브라움을 사용하세요. 한번 방어해야 합니다. 렙업을 하면 스탯이 1, 1이 올라가는 건가? 오케이. 자, 뭐가 나왔죠? 다리우스가 나왔고요.
길을 내라.
길을 내라. 5 남았습니다.
브라움만 믿으라고.
브라움만 믿으라고. 아, 이게, 여기다 놓으면 여기다 방어하고, 여기다 놓으면 여기다, 이렇게 하는구나. 오케이. 방어하고, 이거는 여기다 놓을지, 여기다 놓을지, 누굴 방어할지 선택을 할 수가 있구나. 아, 약간 좀 새롭네요. 방어 실행. 뭘로 방어할지를 내가 정할 수가 있군요. 아, 이건 맞았고.
하하, 제대로 막았군.
오케이. 2피해를 받았습니다. 오케이.
하, 예전에 엘루크들을 데리고 강철가시 산맥을 넘던 기억이 나는군.
기억이 나는군.
밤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수염이 꽁꽁 얼어버릴 정도였지.
버릴 정도였지. 오케이.
뭐야. 이펙트가.
그때 폭풍이 거치자 농부가 이렇게 말하더군.
<laughs>
오히려 제가 고맙죠.
뭐야, 이거. 뭔가 바뀌었네. 오케이. 오. 뭐야, 이 바보네.
아니지. 전진하라.
바보야, 바보. 자, 전진하라. 모든 포로가 살아있는 채로 한 라운드 동안 생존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걸 얘가 막고, 이렇게 막으면 되잖아.
돌아옴과 함께라면 안전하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다 막는 거잖아. 오케이. 낼 수 있는 건 3개밖에 없나?
막지 못했어.
자, 이렇게.
오, 힘이 장사로군. 한바탕 하고 나니 출출한데 포로 간식이라도 먹겠나?
포로 간식이라도 먹겠나? 뻥. 아, 깬 거야? 아, 오케이. 이 튜토리얼이니까요. 새로운데. 건가하세요. 계속하기. 괜찮네. 게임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 하다 보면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눈이 즐거워. 뭔가 눈이 즐거워. 엎치락뒤치락. 눈이 즐겁네. 카드를 사용하면 마나가 필요합니다. 마나 1을 보유한 채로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마나가 1씩 매 턴마다 라운드마다 찰 것 같아요. 마나를 1 소모합니다. 1, 1. 네. 새끼거미를 사용하세요. 일단 여기 들어가고, 여기 준비가 들어가고, 이렇게 가면요. 번갈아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번엔 적이 먼저 시작하며 다음 라운드에 적을 공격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오케이. 이번엔 저쪽이 먼저 성공이라는 거죠. 클릭하세요. 마나가 재충전되고 마나 보석 하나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앨리스를 사용하세요. 앨리스? 아, 얘가 앨리스야? 공격 준비 중인 새끼거미 하나를 소환합니다. 이 유닛의 거미 셋 이상을 가져야 합니다. 거미 셋을 가져야 합니다. 앨리스. 자, 다리를 편히 좀 살 것 같네.
다리를 펴니 좀 살 것 같네.
앨리스는 거미를 잘 사용하죠. 렌치봇. 공격 가능. 딱 좋은 타이밍이네요.
공격하세요. 아, 이렇게 공격한다는 거구나. 이건 뭐지? 이거 설명 안 써있는 번개 모양이 뭐지? 공격! 소환합니다. 공격 준비 상태인 새끼거미를 소환합니다. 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자, 종료합니다. 종료! 마나를 모았다가 한꺼번에 쓸 수도 있겠군요. 아! 하나씩 차는 게 아니네? 1, 2, 3 이렇게 한꺼번에 하네. 점점, 아. 한꺼번에 나중에 10씩 차겠네. 오.
이게 대체 뭐지?
뭐긴요, 기술의 집약체죠.
기술의 집약체죠. 집거미. 응. 고, 상대는 상대 공격이니까 로봇들아 방어하세요.
가라앉네, 로봇들아.
앨리스로 방어하세요. 오케이, 방어. 땅, 땅, 그렇지. 다시 돌아오는구나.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새끼 거미. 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직 테스트할 게 있다고요.
거미가 쌓여가네요. 그럼 이번 다음 턴에 4가 차나? 4가 이게 쭉 차겠네요.
이제 슬슬 끝낼 때가 됐군.
끝낼 때가 됐군. 오케이. 거미 셋이 있으니까 렙업을 했어요. 하이머딩거를 쓰러뜨리세요. 하이머딩거를 쓰러뜨리세요. 얘가 하이머딩거죠? 그러면, 소환, 소환, 그냥 다 소환하지 뭐. 아, 얘 공격, 오케이.
이럴 수가.
이걸 방어할 거고. 똥, 뻥, 띵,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얘 소환하고. 소환은 뭐 몇 개까지 되죠? 패스. 오케이.
이제 내가 방어죠? 이거밖에 소환하고. 뭐야.
새로운 평가 방법이 있어요.
소환 시 다른 아군에게 2, 0을, 공격이 세졌네요. 자, 요거를 방어하려면, 얘로 이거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얘로, 이거, 어차피 이거 다 죽으니까, 이렇게 하고, 3개밖에 못 내나? 아쉽네. 레벨업을 한 거죠, 이게. 이렇게 하면은 얘는 안 죽을 거 아니야. 그죠? 이거 해도 되잖아. 방어니까. 방어니까, 그죠? 이렇게. 그러면, 땅, 땅,
예상 밖의 결과군요.
땅. 오케이. 많이 아꼈죠? 딴 거 없고, 패스. 아, 요렇게 진행되는구나. 알 것 같아요. 6라운드. 막 마나가 쭉쭉 차네. 그러니까 다 쓰는, 이거는 막 아낄 필요가 없네. 다 써야 되네. 그죠? 다 써야 돼. 이거 내고요. 아, 이거 내고. 검이 엄청 세지네요. 그 다음에, 이거 내고. 그죠? 상대 차례. 라운드 종료함. 패스했어. 그럼 이제 내면 되잖아. 이거 내고. 몇 개까지 낼 수 있지? 그냥 센 거 그냥 다 내도 될 것 같은데. 자, 됐어. 공격. 또 못 내나? 낼 수 있나? 낼 수 있네. 4개까지인가? 뭐 이게 다 낼 수 있어, 이렇게? 막 낼 수 있네. 몇 개까지 낼 수 있는 거지? 자, 공격. 자, 하나밖에 못 막죠. 그럼 확인. 띵. 뒤졌고, 뻥.
어때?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지?
오케이. 몇 개까지 낼 수 있는지는 안 가르쳐 주는데? 재밌네요. 나쁘지 않네. 새로운 챔피언.
보호막. 소환된 상태에서 주문이 6마나 이상 사용되어야 합니다. 소환된 상태에서 주문에 6마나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레벨업하면 주문이 있나 보죠? 손에 최후의 섬광 하나를 생성합니다. 레벨업하면 손에 최후의 섬광, 이게 주문인가봐요. 6코스트에 4, 5. 소환된 상태에서 주문에 6마나, 주문에 6마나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아, 그럼 레벨업을 한다는 거죠. 보호막, 이게 무슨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계속 해볼게요. 자, 소환된 상태에서, 얘가 소환된 상태에서 주문을 6마나 정도를 사용하면, 마법이 주문, 직발 주문. 자,
빛나는 모든 것을 위하여.
빛나는 모든 것을 위하여, 주문을 뽑았습니다. 주문 카드는 전세를 뒤엎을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카드 하나로 게임의 결과까지 바꿀 수 있죠. 카드 2장을 뽑습니다. 이렇게 드로우 카드는 무조건 좋아요. 직발 주문은 게임에서 가장 빠른 주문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효과 나타내는 행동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오케이. 내 행동일 때 저걸 쓰면은 드로우 한다는 거죠. 과감한 행동을 시작하세요. 오케이. 얘가, 돼 있네요. 이 상태에서 6만원 이상 사용하면 얘가 렙업 한다는 거죠. 자, 오케이. 아군 하나에게 보호막을 일시 부여합니다. 하고, 이거를 내가 선택할 수 있네요. 예. 오케이. 전투의 함성 같은 느낌이네요. 이 보호막 다음 피해로부터 유닛을 보호합니다. 보호막. 신성한 보호. 하스스톤으로 따지면 신성한 보호. 제가 하스스톤을 위주로 했기 때문에 하스스톤 좀 얘기 좀 하겠습니다.
빛을 집어삼킬 시간이군.
어디 해볼 테면 해보시죠.
자, 해볼 테면 해보시죠. 오른쪽 클릭해 여기까지 확인하세요. 아, 이렇게 오른쪽 클릭하면 할 수가 있구나. 이 능력이 동일하고, 그 사이는 근처 하나 생성합니다. 총, 이 유닛과 살아있는 그림자가 적 넥서스를 총 2번 타격해야 합니다. 타격 못하게 하면 레벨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사망합니다. 타격도는 사망합니다. 하루살이. 바로 뒤진다는 거죠. 확대 카드, 바깥, 종료하세요. 아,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건 뭐야?
이건 뭐라는 거야? 아, 미리 볼 수 있다는 건가? 이걸 때리면은, 이번 라운드에. 자, 오케이. 자신을 보호했습니다. 오케이. 자신을 보호했대요. 이런 식으로. 어우, 죽었어요. 제법이에요. 종료하세요. 오케이. 주문이네요.
내겐 수없이 많은 얼굴이 있지.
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똑같은, 아, 얘한테 버프를 주고 소환을 하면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방어하고요. 프리즘 보호막을 실행하세요. 어허. 럭스에게. 이렇게. 하세요. 방어! 그러면은 얘 공격은 막을 거고. 서로 바꿉니다. 우와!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어? 저기 있군요.
오. 이런 식으로. 공격을, 방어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허. 남아있는 마나 중 3마나까지 주문 마나로 전환합니다. 주문 마나? 아, 요거 밑에가, 아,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네요.
빛으로 응징해요.
그러면은 총 10을 쓸 수가 있는 거네요. 이렇게 되면. 적 유닛 하나에게 피해를 6, 즉발 주문. 시전하기. 얘한테, 아, 이렇게, 오, 좋은데, 이거? 오!
어둠 속으로.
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최후의 성공, 아까 그 썼던 거를 공격,
밝은 마음으로 전투에 임해요.
공격. 그지? 이걸 하면은, 피해, 이걸, 오, 진짜 좋은데? 진짜 좋은데? 진짜 좋은데? 패스. 쓸 거 없잖아. 패스. 그럼 두 개가 세이브가 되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림자 악령. 부여하고요. 이거를, 이거 보니까, 적 유닛이니까 넥서스에다 피해를 줄 수는 없네. 그죠? 두 장 뽑자. 그치? 두 장 뽑아. 그리고, 너 나가. 부여해.
저만 믿으세요.
아, 얘가 공격이지? 잠깐만. 이렇게 하고, 그지? 그 다음에 둘 다 나가.
신념을 잃지 말아요. 내가 막겠어.
그러면 이제 피해 없이 맞겠지? 그렇지. 이렇게. 패스. 패스가 뜨면 이제 패스 일단 끝난 거네. 자, 이게 뭐야. 2, 2를 부여합니다. 끝난 거 아니야? 이제 없잖아.
전장의 빛이 되어드리죠.
그래? 아, 여기서, 미리 낸 다음에 써야 되는 건가? 아, 잠깐만. 아, 다시 갖고 이렇게.
신병 보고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2, 2 부여. 이렇게.
가문의 명예를 위해.
오. 라운드 종료? 안 할 건데? 공격.
밝은 마음으로 전투에 임해요.
준비.
공격.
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왔어요. 이런 식으로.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이런 식으로. 이게 좀, 괜찮은데요? 게임을 플레이 완성을 받고 컬렉션 완성하세요. 보상, 어마. 주문과 은신, 입문자 덱에서 만나보세요. 하다 보면은 익숙해질 것 같아요. 코어 세트. 이것도 된 거 아니야?
카드 2장, 이거 뭐야? 싸우세요. 축발 카드고요. 뭐야? 이거, 어떤 얻었어요? 이거 다 얻는 거 아니야? 그냥 다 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주는 거 같은데? 커사크 카드 한 장이 되어 있습니다. 정예. 정예. 시트리아. 아하. 카드 등급이 있는 건가? 공격력이 0이 모여서 동상에 걸리지 않는다. 7코에 6호. 검투. 공보의 날. 어떤 카드가 좋은 카드인지를 조금, 모든 유닛을 좀 좋은데? 모든 유닛 처치한대요. 이제 이거는 아직, 이게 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튜토리얼까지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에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계속 앞으로, 레전드 오브 룬테라를 이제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